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네, 원격 상황이어가지고 친구들 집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네, 비록 원격 상황이지만 네, 오늘 하루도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친구들 우리 창체 시간에 무슨 공부하기로 했었죠? 기억납니까? 네, 인공지능 수업. 네, 창체 동아리 활동의 인공지능 오늘 여섯 번째 수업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볼 건데, 친구들 화면을 잘 보고 무슨 그림을 그리는지 친구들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그림일까? 네, 무슨 그림일까요? 어, 태영아, 마이크 켜고 혹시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 것 같아요?
토끼요.
아, <laughs> 네. 음, 우리 교과서의 첫 번째 활동이죠. 여기에 보면 멘티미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친구들 찾을 수 있습니까? 교과서에서. 네, 멘티미터에다가 어, 여러분이 생각했는 거, 방금 선생님이 그렸는 그림이 무슨 그림일 것 같은지 어, 생각나는 단어 두 가지 한번 입력해서 제출해 볼게요. 자, 우리 원격으로 공부하는 친구들도 같이 한번 입력해 보세요. 네, 친구들이 여러 가지 많이 대답을 해줬는 것 같은데요. 어, 어떤 대답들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네, 화면에 보고 있는 것처럼 네, 스물한 명의 친구가 응답을 해줬는데, 네, 가장 많이 나온 것이 뭐였죠, 지금? 어, 네, 토끼라는 것이 지금 가장 많이 떠올렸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V라고 이야기했는 친구들도 있고, 네, 손가락 V, 이렇게 다양한 대답이 나왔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이렇게 우리는 토끼라고 생각을 했는데 컴퓨터나 인공지능은 선생님이 그렸는 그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리는 그림을 어, 인공지능이, 컴퓨터가 어떻게 이 그림을 인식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동그라미 한 개,
뭔지 알 것 같아요. 무릎 또는 사과 또는 토끼.
그리고 자, 음,
땅콩.
요거는 자르고, 네, 선생님이 그렸는 그림을 네, 컴퓨터나 인공지능은 어떤 것들을 생각했습니까? 어, 토끼도 나오고 어, 다른 것들도 나왔죠. 사실은, 사실은 선생님이 그림을 그릴 때마다 어, 컴퓨터나 인공지능은 그 수많은 그림들을 다 모으고 있어요. 수많은 그림들을 모아서 모아 모아서 수많은 사진들 가운데 네, 그 특징을 찾아내요. 네, 그리고 그 특징들을 가지고 아, 얘가 토끼구나 라는 것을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사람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인공지능도 네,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수많은 토끼들을 여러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토끼를 다 그리고 그려놓은 것들이에요. 그 수많은 사진들 중에서 아, 얘가 토끼라는구나 라는 것을 컴퓨터나 인공지능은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가장 많이 쉽게 찾을 수 있는 특징은, 토끼의 특징은 어, 귀가 뾰족하다. 네, 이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네, 인공지능과 함께 무엇을 해보겠다고요? 네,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네, 퀵드로우라는 활동이고요. 어, 요걸로 게임처럼 간단하게 한번 활동을 해보고, 두 번째는 게임처럼 해봤다면 두 번째는 어, 인공지능하고 진짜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어, 연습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마지막에는 음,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만의 음, 그림을 한번 나만의 네, 뭔가를 한번 <laughs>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활동, 친구들 교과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활동, 네, 퀵드로우. 어, 퀵드로우는 음, 사실 크게 어렵진 않아요. 요거는 구글에서 만들었는 사이트, 인공지능을 여러분이 재밌게 게임처럼 배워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어, 여기 선생님이 교과서에 사용 방법을 다 적어 두었어요. 요거 사용 방법을 보고 한번 친구들이 한번 해보고, 아, 그래도 나는 조금 이 사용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왼쪽에 보면 친구들 영상 찾을 수 있습니까? 네, 거기에 유튜브 영상도 올려놨어요. 친구들 영상도 한번 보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한번 보고 밑에 있는 퀵드로우를 실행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퀵드로우는 몇 초 안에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요? 어, 이십 초 안에. 총 몇 개의 문제? 어, A 문제가 있습니다. 그림이, 내가 그리는 그림을 인공지능이 다 맞출 수 있도록 한번 네, 해보겠습니다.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한번 영상도 한번 보고 퀵드로우 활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퀵드로우 활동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친구들. 퀵드로우 빨리 끝나면 한 번 더 해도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 시간 잠깐 줄게요. 자, 퀵드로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원격으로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네, 퀵드로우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네, <laughs> 인공지능이 잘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한번 해볼게요. 혹시 빨리 끝나면 네, 한 번 더 활동해도 됩니다. 자, 친구들 혹시 퀵드로우 여섯 개 문제 한번 다 풀어봤습니까? 네. 어, 내가 그린 여섯 개의 문제를 인공지능이 다 맞추었어요. 혹시 아는 친구 있습니까? 아, 네, 정말 대단한 친구들이네요. 어, 인공지능이 내 그림 한 개를 조금, 한 개, 한두 개는 조금 어려워서 못 맞춘 친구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여러분이 그림을 못 그려서가 아닙니다. 네, 컴퓨터나 인공지능이 그 특징을 잘 찾아내기가 좀 어려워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자, 친구들 첫 번째 퀵드로우 활동 해봤었는데요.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어, 오토 드로우라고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그림을 자동으로 그려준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뜻이냐면 여기 교과서 선생님 화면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지금 그 뭔가를 그 사람이 그림을 그리니까 그 그림을 보고 인공지능이 어, 어떤 그림을 추천해 주고 있어요. 와, 내가 저 그림을 그리려고 어떻게 생각했는지 컴퓨터나 인공지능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지금부터는 이 오토 드로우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한번 네, 어떻게 인공지능이 내가 그리는 그림을 추천해 주는지, 한번 또 어떤 그림들을 추천해 주는지 같이 한번 네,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드로우. 사실 이 오토 드로우는 네, 뭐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요? 어, 퀵드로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어요. 퀵드로우에서 방금 여러분들이 그림 그렸는 그림들 있지? 그게 여러분 그림도 하나의 데이터로 다 들어간 것들이에요. 네, 그 아까 수많은 사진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거기 어딘가에 잘 찾아보면 <laughs> 여러분 그림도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런 그림들이 모아져 가지고 아, 얘는 토끼구나, 또는 얘는 번개구나, 또는 얘는 돌고래구나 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이렇게 그림을 추천해 주게 됩니다. 네, 친구들 오토 드로우 네, 한번 영상도 한번 보고 네, 시작해 볼게요. 자, 오토 드로우 친구들 교과서에 들어가서 네, 어, 여러분이 그리고자 하는 간단한 거, 어떤 친구는 공룡도 생각을 했는데 네, 공, 선생님 공룡 좀 기대됩니다. <laughs> 우영이. 네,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간단하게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내가 그리는 그림을 인공지능이 과연 잘 인식을 하는지. 네. 자, 연습 요 정도 해도 친구들 되겠죠? 네. 친구들 연습 요 정도 해도 될까요? 네. 자, 그러면 다시 교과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음, 집을 구해서 산다면 나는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 그래서 나만의 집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저는 어른이 되면 나중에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네, 소민이.
얼음, 얼음 많이 들어있나?
좀 추울 것 같은데.
시원한 게 좋아요.
아, 네. 그리고 혜진이는?
꽃들로 가득한 집으로.
아, 네. 관리하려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부잣집이요.
부잣집, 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 부잣집은 어떤 집이지?
어, 손흥민이 사는 집 같은 거예요. 류현진이나 손흥민.
아, 그 집은 어떻게 생겼어요?
안에 영화관이 있고 안에 수영장이 있고.
어. 아, 네. 완전 뭐, 진짜 부잣집이네요. 네. 그 그림 이따가 인공지능하고 같이 한번 그려보세요. 태영아, 태영이는 나중에 어른이 되면 어떤 집에서 살고 싶어요?
연못이 있는 집이요.
어, 연못이 있는 집이라. 네. 여러분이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살고 싶은 집을 한번 오토드로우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다 그렸는 친구는 한번 바르게 앉아 보겠습니다. 그림 올리는 것까지요. 네, 지금 일 모듬하고 이 모듬 친구들, 네, 먼저 좀 올려주고, 아까 친구들이 발표했는 친구들 중에 선생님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친구가 몇몇 있었어요. 네, 먼저 그 친구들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아까 이 모듬에 어, 벽과 바닥이 뭘로 둘러싸인? 어, 금으로 둘러싸인 집에서 살고 싶다 했는데 우리 현재 친구 그림을 어떻게 그렸나 한번 볼까요? 오, 멋지게 그렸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얘들아. 어. 네, 이런 집에서 네, <laughs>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친구가 아까 또 꽃으로 우리 집에 꽃이 가득한, 네, 향기로운, 네, 향이 나는 집에서 살고 싶어 했는 우리 혜진이 친구, 숲속의 집이라는 제목이에요. 볼까? 오, 어떤가요? 어, 예쁘죠? 자, 지금 몇몇 친구들 거 선생님이 봤는데 우리 친구들 자기 모둠에 또는 다른 친구들 어떤 그림 그렸는지 한번 살펴보고 거기에다가 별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점 리뷰 친구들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나요? 네. 별풍선 주고, 네. 그리고 친구가 어떤 점이 잘 되었는지 밑에 댓글로 한번 리뷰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뷰를 올릴 때는 반드시 앞에 누가 리뷰를 해줬는지 실명을 꼭 밝혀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리고 친구들 거 보면서 특히 어떤 친구 그림이 가장 기억에 남는지 그것도 친구들 한번 음, 내, 내 마음속에 일 등 아니면 최고의 작품 요것도 한번 골라보세요. 네, 이거 정말 잘 그렸다 하는 거. 네, 그래서 지금까지 선생님하고 네, 퀵드로우로 게임 퀴즈도 한번 풀어보고 오토드로우로 네, 나만의 집까지 한번 그림을 그려봤어요. 어, 오늘 이번 시간에 지금 선생님하고 같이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친구들이 얼만큼 잘 기억하고 있는지 우리 교과서 마지막에 보면 선생님이 유퀴즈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몇 가지 올려두었어요. 총 다섯 개의 문제가 있습니다. 친구들, 네, 요 유퀴즈 이번 시간에 배운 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잘 하고 있는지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벌써 일곱 명 했네요, 벌써. 네, 지금 친구들 지금 막 풀어보고 있죠. 지금 열여덟 명, 네, 벌써 열여덟 명 풀어, 열아홉 명 풀었고, 네. 화면 잠깐 한번 볼까요, 친구들? 현재 지금 오늘 배웠는 거 친구들이 스물한 명의 친구가, 네, 방금 스물두 명의 친구가 응답을 해줬고, 보니까 일단 점수를 먼저 한번 볼까요? 어, 다 맞은 친구, 와, 거의 다 맞은 친구들이 제일 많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이건 몇 점이죠? <laughs> 어, 팔십 점인 친구도 네, 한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대부분 친구들이 모두 잘 해줬습니다. 어, 오늘 그래서 선생님하고 인공지능과 함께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친구들 어땠습니까? 재밌었나요? 네. 어, 오 점 만점에 솔직하게 인공지능과 함께 그림을 그려요. 내 스스로 점수를 준다면 한 몇 점 정도 됩니까? 몇 점? 그죠? 우리 원격으로 공부했는 친구들은 한 몇 점 주는지 같이 한번 볼까? 잠깐. 자, 우리 친구들은 네, 오 점 만점에 오늘 공부했는 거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습니까? 하나, 둘, 셋. 사 점도 보이고 오 점도 보이고 점수가 조금 작은 친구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고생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칠 단원 한번 펼쳐볼까요? 교과서에. 칠 단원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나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어, 네, 다음 시간에는 컴퓨터로 네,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고 그래프를 그려보는 활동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학교에 오지 못한 친구들과 함께 활동한 네모 로직이 기억에 남아요.
인공지능 교과서로 집을 그렸던 게 재밌었어요.
수업 시간에 일반 교과서에 글을 쓰면 저 혼자만 볼 수 있었는데 온라인 교과서에 글을 쓰면 친구들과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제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서 그런지 인공지능이 제가 그린 그림을 맞추는 퀵드로우가 재미있고 좋았어요.